넌 다미 생일인데 뭐 준비한 거 없어?
그게 왜 궁금한데? 알아서 준비했으니까 신경 꺼. 네가 자꾸 사람 성질 긁었잖아.
내가?
어, 네가. 야, 근데 저거 진짜 존나 강다미 스타일 아니거든? 눈치 잘 보는 스타일이 그런 눈치는 없나 봐. 진짜 매워서 진짜 돼지겠네!
모르면 좀 알아, 이제부터.
맨 높게 넷. 너무 뒤로 뒤로 엉덩이 뒤로.
다미 조금 뒤로.
다미 엉덩이 뒤로.
아, 우범이.
야, 이하림.
야, 근데 저거 진짜 존나 강다미 스타일인 거 알아? 눈치 잘 보는 스타일이 그런 눈치는 없나 봐. 존나 강다미 스타일 아니거든? 나 진짜 미치겠네. 오늘 저녁은 알탕이다. 알겠지? 끝나고 바로 와. 알겠지?
어휴, 어휴, 어휴.
아, 깜짝이야.
야, 강다미!
야, 뭐야? 네가 여길 왜 왔냐?
그냥 심심해서. 빨리 타. 가자.
가세요.
아, 원래는 걱정을 좀 많이 했는데 사람을 태우고 타야, 타야 돼가지고. 근데 타니까 또 재밌어가지고. 아, 이렇게 또 재밌어하면 안 되는데. 개새.
뭐? 그냥 내기? 걔가 신입생 중에 가장 꼬시기 어렵다는 거야. 야, 어렵긴 개뿔. 딱 보니까 남자 한 번도 안 만나본 모습이더만.
네.
존나 속 시원하네.
나서 보고 있다가 지금 돌릴게요. 하림이 언니.
모든 사람이 다치고 그냥 다치고 다치고 다쳐요. 힘들어요. 근데 재밌었어요.
완전 완전.
근데 진짜 걱정은 많았는데 진짜 재밌긴 했어요.
기대 많이 해주세요. 완전 재밌을 거예요.
멋있어 너. 하림아, 왜 강다미한테 말 안 했어?
아, 나한테 그런 말 없었는데. 어째 너는 나보다 더 걱정하는 것 같다?
어?
내가 뭘 그렇게 잘못했는데 너한테?
네가 나 우습게 만들었잖아!
가! 가라고 누가 있다고 달랬냐?
그래서 내가 나가려고 네 소원대로.
야, 강다미. 장난해 지금?
너한테도 연락 없었어?
잘은 모르지만 어제 많이 울더라고.
걔 성격 진짜 이상하지.
내가 가는 게 맞는 것 같아.
근데 난 이상해서 좋은데? 그래서 나랑 더 잘 맞는 것 같아.
이하림 때문에 그러지?
야, 이하림.